자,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은 알파 베타라고 했죠? 알파 더하기 베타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마이너스 오, 알파 베타는 일 이렇게 되고요. 내가 이제 구하려는 거, 이 구하려는 거를 어, 밑이 이라는 게 보이죠? 자, 밑을 이로 이인 지수로 계산을 하면 자, 요 이는요, 그냥 베타죠? 그 다음에 요 이는요, 이렇게 보니까 알파 베타죠? 그거를 곱하고 있으니까 더하기 알파 베타. 그다음 밑에서 요 이의 알파 제곱은 나누는 거니까 빼기 알파를 하시고 요거는 이의 이 베타죠? 이의 이 베타를 뭐 하는 거죠? 분모 있으니까 빼는 거죠? 빼기 이 베타를 하시면 돼요. 자, 요렇게 바로 정리를 할게요. 그래서 이의 베타, 어, 지금 여기 베타 마이너스 이 베타면 마이너스 베타가 되니까 알파 베타 마이너스로 묶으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네요. 그래서 이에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, 이의 육 제곱이니까 육십사, 그래서 답은 사가 됩니다. 이 번으로 갈게요. 자, 두 근이 이렇게 나왔죠? 자, 그러면 세제곱근 삼과 b를 더하면 세제곱근 팔십일이 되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세제곱근 삼과 b를 곱하면 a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식에서 b를 구한 다음에 그걸 이용해서 두 번째 식에서 a를 찾아야 되겠죠? 첫 번째 식을 풀어보면 자, 얘 세제곱근 팔십일은 세제곱근 팔십일은 삼의 네 제곱이니까 삼의 세제곱 곱하기 삼이에요. 그러면 세제곱근 삼의 세제곱 곱하기 세제곱근 삼이 되고 얘는 삼 곱하기 세제곱근 삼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자, 세제곱근 삼 더하기 b를 한 게 세제곱근 삼이니 여기에서 b는 이 곱하기 세제곱근 삼이 된다 라는 거 알 수 있겠죠? 얘가 지금 세제곱근이 다 똑같으면 앞에 계수 일 더하기 이는 삼 이렇게 문자처럼 보고 계산하셔도 괜찮은 거예요. 자, 그래서 b가 구해졌고 그 다음에 세제곱근 삼 곱하기 b 자리에 이 곱하기 세제곱근 삼을 해주면 이게 a 값이죠. 자, 얘는 일단 이 곱하기 세제곱근 세제곱근 같으니까 얘네들 한 방에 계산하면 근호 안에서 삼, 삼은 구 이렇게 되네요. 자, 그럼 이제 우리가 할 일은 a하고 b를 곱하는 거죠. 세제곱근 삼 곱하기, 아, 다시 a 곱하기 b죠. a는 이 곱하기 세제곱근 구 곱하기 b는 이 곱하기 세제곱근 삼 이렇게 되죠. 먼저 이, 이 곱하면 사. 그 다음에 세제곱근 안에서 구하고 삼 곱하면 삼의 세제곱이죠. 어, 얘는 그냥 삼이네. 그래서 사, 삼, 십이가 됩니다. 그래서 답은 사 번이요.